반갑습니다. 픽맨 스포츠입니다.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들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삼십팔 회차 V-리그 남자 십일월 이십오일 천사백 현대캐피탈 vs 대한항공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. 현대캐피탈은 한전 원정에서 먼저 일 세트를 따냈지만 리버스 스윕패를 당했습니다. 허수봉이 높은 공격 성공률로 아흐메드를 지원했고 이현승이 주전 세터로서 공격수들과 좋은 합을 보였지만 허수봉의 반대각에 선 아웃사이드 히터한 자리가 아쉬웠습니다. 전광인과 이승준 등이 경기에 나섰는데 전혀 변수가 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최민호를 비롯한 베테랑 중앙 미들블로커들은 꾸준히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대한항공은 오케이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점 삼 점을 획득했습니다. 한전의 덜미를 잡히며 우리카드와의 선두 경쟁에서 다소 밀려나는 모습이었지만 단숨에 분위기를 바꿨습니다. 한 경기를 부진했던 정한용이 서브와 블로킹 득점 포함 십사 점을 기록했고 링컨도 모처럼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습니다. 정리합니다. 대한항공의 승리를 봅니다. 베테랑 미들블로커들을 중용한 이후 현캐가 일 라운드에 부진했던 경기력을 털어낸 건 사실입니다. 그러나 항공은 정한용과 임동혁, 링컨으로 이어지는 삼각편대가 정지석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울 뿐 아니라 조재영이 버티는 중앙 경기력도 좋습니다. 원정팀이 화력을 압도하며 상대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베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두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픽픽픽 피맨이었습니다.